까꿍.
야, 서진아, 왜 그거 갖고 놀아? 소꿉놀이도 있는데, 임마.
매워요.
어? 말도 꺼내? 황서진. 어? 너 봐봐. 황서진. 이? 이거 왜 줘, 이거 날. 이 웃기네요. 지 소꿉놀이 다 냅두고. 어, 오늘부터 엘베 공사인데. 이 십일 킬로그램짜리 들고 어떻게 왔다 갔다 하냐. 아.
맛있지? 짠! 짠!
황서진! 이게 다 뭐야? 아, 진짜. 왜 엄마야, 엄마는 이. 아, 열받쳐. 아, 진짜. 어? <laughs> 어이? 다시 해봐. 응. 다시. 어이? <laughs> 어. 무슨 소리야? <laughs> 어? 어. 무슨 소리야, 그치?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웃겨.
매요.
마야, 뭐야? 안녕, 잘하네. 안녕, 안녕, 서진아. 서진이가 서진이한테 인사하는 거야. 안녕. 옳지, 옳지. <laughs> 왜, 왜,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무서워. <laughs> 아니, 왜, 왜 이렇게 붙어있어, 의자에. 아, 진짜 웃기네. <laughs> 어, 어, 어. 괜찮아. 무서워서 소리가? 괜찮아. 서진아, 뭐해? 응? 뭐? 뭘 사고 쳐놓고 뭘 또? 눈치 보는 거 맞아. 서진, 왜? 어머!
돌아가.
랄라랄라라.
오늘의 밥은 애호박 그리고 게맛살, 계란, 김 넣은 볶음밥이에요. 응.
혈압이 좀 오르지만 그냥 혼자 먹게 냅둬봐야겠어. 응. <laughs> 뭐가 저렇게 좋을까? 응, 먹기나 해.
아부아.
아빠가 기저귀 갈면 어부바 해줄게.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서진아. 기저귀 갈고 하자, 어부바.
<laughs>
이, 이. 기저귀 갈면 해준다 그랬잖아.
좋대.
아우 매워. 아우 매워. 아우 매워. 아우 매워. 공주 매워.
예.
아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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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바. 아, 아, 아. 아우, 할켰어. 씨. 어. 할켰잖아, 너가 아빠 여기 지금.
음. 아유, 졸려. 오늘부터 다시 해야겠어. 안 되겠어. 아주. 까꿍. 야! 또 직접 넣으시네? 사고치고. 응? 야!
닫고 빼. 어머, 어머.
엄마. 응.
뭐 공주님 나오신다. 공주님. 공주님 나오셨다.
머리 빗어.
<laughs> 난리가 났네. 서진아. 뭐해? <laughs> 어머 어머.
아니, 뭐 먹어요? <coughs> 봐봐. 그 뭐예요? 크래커예요, 크래커?
까꿍.
어, 또? 정신없게 보네. 또 있었어, 또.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요즘 주름 생겨, 조그만 게. 어? 안 돼! 일로 와. 어, 서진이가 먹어. 응. 어이! 아유, 씨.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음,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서진아. 서진? 서진아.
아.
뭐가 웃겨?
까꿍.
안녕. 자갈치 공주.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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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부릉 부릉. 오늘은 산타 할아버지. 무서워?
안녕. 안녕.
대기번호 이십육 번 네분 손님 좌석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우리 원래 뭐 어떻게 먹었지? 원래 미디움으로 먹었나?
까꿍.
할머니가 찍은 사진 입었자요? 아! 아이고.
여기 둘이서 하시려면
아버지.
그래서 여름에도 여기는 그렇게 없어. 그래서 우리는 바다에 놀다가 이쪽으로 와. 먹었는데? 아니 할머니는
아구 났다. 아구 났다.
뭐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어? 밟아.
오빠 여기 맥주 피처 칠천 원.
어머.
해보라고? 아차!
좋아요?
서진아, 서진.
차.
<laughs> 웃기네. 저쪽에서 사람도 내려오던데?
그래, 저기서 세워. 와, 서진 잘한다. 신기하지, 서진?
어, 오, 미끄러.
오. 우와.
어.
만져볼 수 있어? 엄청 차가워, 근데. 우와.
넘어질 것 같아, 또.
시골 소년 같은데?
어, 어, 아이고, 이런다. 또 넘어질 뻔했어.
조심해.
아, 손 시려운데?
어, 차. 아, 차.
어머! 아, 빼버려.
따뜻하지, 너도?
<laughs> 어머, 장난치는 거 봐. 해버려.
이제 따뜻하니까 안 빼는 거야, 지금. 이거 봐. 따뜻하거든, 지도. 따뜻하지?
와.
스키 타는 걸 봐야지, 뭐. 스키 타는 것까지 같이 가야지.
사진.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우리 연예인 됐네. 봐봐, 한다. 안 돼, 안 돼, 어머, 얘 좀 뭐, 이 겁도 없어. 어머, 얘 잡았어, 이거. 안 나?
안돼 안돼 안돼.
안 나, 빨리 이거 또, 나? 어우, 얘 힘도 좋은 거 봐. 예, 예.
들어가 들어가. 주세요.
아, 잘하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선생님 고맙습니다.
어, 아유, 아유, 저러네, 저러네.
야, 하루 종일 먹네?
아, 정말 하루에 먹어야 된다니까.
많이 먹.
주스 먹였어, 여보, 애기?
먹다가 안 먹으면 돼.
일로 와, 서진.
이, 이따 또 줘, 저 먹고.
응, 그래도 먹어. 할머니 아이, 아이, 공자, 안녕, 공주. 아, 우리 공주 멋지네. 어머, 재밌대, 재밌대. 공주 멋지네. 여보, 애기 그 물병 치워야지.
빠이빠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이 저러네, 아이 저러네, 아이 저러네, 하이파이.
<laughs>
야, 또 못하게 생겼다.
야, 하이파이 너무 웃기지, 저거. 저거 다 저렇게 찍었다. 이제는 야, 이제 하이파이브 못하겠다.
쟤 꽉 잡고 있는 거 봐, 쟤.
어, 하이파이브는 못하겠어.
<laughs> 어휴.
어머, 어머, 얘, 얘 논다. 어, 저 겁이 없어, 얘가 놔. 서진아, 꼭 잡아야 돼, 놓으면 안 돼.
표정 봐. 어.
놓았다가 넘어질 뻔했지, 지금. 잡아야 돼, 걔, 걔 확 논다.
갑니다, 또.
우.
어서 오세요, 아가씨.
<laughs> 예!
찍어 찍어 찍어.
와. 와.
와.
아우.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와.
<laughs> 빵이야?
떡도 사왔어?
아, 아, 빵도 사고 난리 났네.
우와.
저희가 향수원 주려고
맛있겠다.
우와.
종합김치 숨겨놨던 건데.
아, 진짜요?
근데 그냥 김치.
아,
서진아.
대충
서진, 엄마 여기 있지롱.
너네 막 막
여기 있는데? 서진아.
네,
이런 이런 김치라고 다 없거든.
아.
안 뜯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 거는 좀 자르고 자, 파김치 자르고
<laughs> 왜?
감사합니다.
나 뭐 먹지? <laughs> 무슨 소리야?
잘 찍어.
콜라도 콜라라도.
사진? 응. 했어요.
음.
했대 했대 했대.
됐어?
응, 동영상인데?
아, 그래?
응.
덕분에
아유.
황소방 덕분에.
빵사방 덕분에 우리 좋은 데 왔다요, 여러분.
덕분에
아유, 어머니 덕분에 아버님 덕분에 제가 온 거죠.
아유.
크리스마스 이렇게 올 일이 없었는데.
맞아.
그렇지, 우리 크리스마스 때는 안 움직였다 진짜.
음.
저희도 뭐 처음이에요, 거의.
그래. 아, 그러니까.
사람 많고 막 그래서 안 움직이죠, 다.
박견 짝꿍까.
어, 전 준비를 못했는데.
너무 웃기다 우리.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선물이래.
어, 옷이다.
그래. 그거 풀러, 그 리본 풀러 리본.
헐, 지금 풀어봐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내가 묶은 거야. 야, 봉투도 내가 다 한 건데 봉투가 작아 찢어졌어 씨.
맞아.
아니, 웬 선물.
맛있어요?
그래. 내가 알지.
끄덕. 서진아. 맛있어요? 끄덕.
지금 있잖아. 그거 제, 제 테스트 있잖아.
안녕.
두 개만 먹어.
안녕.
아니?
아, 우우롱. 메롱.
이제
메롱.
<laughs> 간다.
메롱.
이렇게
메롱. <laughs> 메롱.
내기자.
<laughs> 박규영 뷰 봐라.
진짜 좋다.
사진. 어, 코코넷네 해?
코코넷 안 할 거야? 코코넷 해야 돼. 안 돼. 뭐 모르시면 안 돼. 나중에 또 물어보지 승질난다, 쟤.
많지. 오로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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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독. 스키장이 다 끝났어요. 우리 숙소는 저기. 서진이 자는 중. 할머니, 할아버지랑.
하늘이도 차 타서 조용히만 있었으면. 여기 아까 방금 들어간 데야.
컷! 카트. 여기서 찍고 저기 또 찍게. 있어. 헐랭. 아줌마. 네.
어디가? 만치놈. <laughs> 다시 해봐. 토하는 거 아니야, 오빠?
가봐. 가봐.
영상 찍히다 말았어. <laughs> 야, 자빠진다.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씨.
그죠? 어, 굴복할 수 없는, 없을 것 같은데?
이미 굴복한 것 같은데? 진짜 웃기네.
까꿍.
사진 잘 놀다가
안녕.
그래, 또 올게.
또 놀러 올게.
다음에 쭈꾸미도 같이 올게.
안녕. 그래. 안녕. 안녕.
오. 저기서 한번 너, 너네 내려와야 되는데?
좋대.
좋아?
좋대. 별로 안 춥다.
덥다. 덥다 더.
할아버지가 해준대. <laughs> 할머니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안녕, 서진아, 안녕. 안녕. <laughs> 절로 가래. <laughs> 오, 쭉쭉 내려가.
좋아?
재밌어? <laughs> 좋대. 와! <laughs> 멀리 못 갔다, 근데.
어?
멀리 못 갔어. 또 타, 또 타.
재밌어? 또?
안녕, 서진아.
이렇게 표정이 이렇게 시 떨어지네? 눈 만졌어.
오빠가 너무 좋아하잖아, 지금 서진이.
차가워?
표정이.
빨리 일어날래?
맛있어요? 냠냠.
냠냠. 사진 맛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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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먹고. 음.
먹고. 아? <laughs>
아이, 잘 먹네.
와, 잘 먹네.
다행이다, 씨.
맛있어. 근데 내가 먹어도 맛있는데. 내려와.
<laughs>
내려오라니까. 내려와, 일로. 서진 일로 내려와.
입이 대빨 나왔어. 일로 와, 서진.
너 뭐해? 야! 똑바로 안 내려와?
또 한다.
똑바로 내려와.
또 한다.
아! 일로 와. 일로 와, 서진. 잘 자, 서진.
서진아, 잘 거야? 어, 잘 자. 내일 보자.
응, 서진아, 사랑해.
사랑해요.
좋은 꿈 꿔.
어, 사랑해.
응, 사랑해요.
응, 잘 자.
응.
내일 보자.
바이바이.
응, 웃긴다. 응? 웃겨.
그러니까.
까꿍.
서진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오늘 화이트 크리스마스. 응?
리모컨 갖다 달라니까 리모컨 갖다 줘. 다 컸다, 야.
응, 그치.
고맙습니다, 사진. 고맙습니다. 아유.
나 줘.
<laughs> 정신없어 우리.
어이.
안녕하는 거 봐.
할머니 보여주세요. 어, 저 왕할머니.
할머니 그 할머니밖에 없어. 인도 할머니래. <laughs> 아유 이쁘네. 아빠, 엄마, 서진이.
할머니 어깨에 손 올리고 보는 거 봐.
아이고 이뻐. 걔들 아주 웃겨. 어, 뭐냐 그거.
여보세요? <laughs> 뭐라?
아, 말하는 거야?
응, 응.
봐봐, 빨리. 봐봐. 바지 한쪽 가봐. 그럼 지금 부어서 아프겠지.
에이, 안 돼. 아, 아픈가 봐.
아, 당연히 아프겠지. 어찌 안 아플 수가 있겠어.
응, 서진아, 그거 하면 안 돼. 아빠 입술 이렇게. 응? 아빠, 안녕. 안녕해줘. 안녕.
아니야.
사랑해요.